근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일 장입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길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나 맡은 본문은 오백구십오 장입니다. 나 맡은 본문은 오백구십오 장. 오백구십오 장 나 맡은 본문은 나 맡은 본문은 구주를 높이고 먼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도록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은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네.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사명이 무엇인지 또 본분이 무엇인지를 늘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우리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일 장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사는 것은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고 죽, 그러기에 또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는 것, 또한 그리스도가 주님께서 존귀함을 받는 모든 것을 위해서 내가 죽는 것도 좋다라는 그런 어떤 생사관의 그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모든 사도들이 위대, 위대함은 그겁니다.
죽음에 대해서도 전혀 눈 깜빡하지 않는 겁니다. 두려워 떨지 않는 겁니다. 대표적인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야고보는 이미 처형당했고 이제 처형당할 날을 기다리면서도 그가 깊은 잠에 빠졌다는 그 사실은 베드로 자신이 전혀 두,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주여, 주님께서 부르시면 내가 가나이다. 그런 평안한 마음속에서 그 밤을 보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역시 사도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기 때문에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일의 열매일지인데, 그러니까 만일 내가 육신으로 사는 것이 더 유익하고 열매가 더 풍성한데, 근데 그 이상한 말이 또 그 다음에 나옵니다. 무엇을 택할는지 택해야 하는지 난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잘못하면 이거 아, 죽는 것도 택할 수 있고 사는 것도 택할 수 있고 내가 주권을, 주권 내가 주장을 하면서 내 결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초이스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택할지 저걸 택할지 모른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이 내가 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겁니다. 내가 사는 것도 그렇고요. 죽는 것도 그렇고요. 내가 고생하는 것도 그렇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것도 다 주님의 뜻 안에 있는 거니까는 내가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내가 택하면 내가 왜 몰라요? 내가 이 길을 가겠다 하는데 내가 왜 몰라요? 내가 모른다는 것은 뭐냐면 그 모든 택, 선택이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 나의 주인인 주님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우리 주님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실지, 생명의 길로 인도할지, 그래, 야, 너 이제 수고했다. 내게로 와라 하면서 나를 불러가실지 나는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내가 택하는 것 같은데 내가 택하는 그런 인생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모든 것들이 주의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결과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한 교회의 덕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이십이 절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실질적으로 내가 내 머리털 하나도 검게나 그 희거나 할 수 없고 내 키를 한 자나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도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양 생각하면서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내 의지로 이끌어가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야, 내가 무엇을 선택할지 난 몰라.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선택하시는 거야. 나는 종으로서 주님의 그 선택에 최선으로 나의 모든 것들을 드려갈 뿐이야. 나는 그런 의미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다. 그리고면서 자기 마음의 소원을 이야기합니다. 내 일은 차라리 육신을 떠나서 떠나는 게 훨씬 좋다. 편하지 않습니까? 어? 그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은 아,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다. 그러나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다. 훨씬 더 좋은 줄을 이제 알미라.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이 둘 사이에 끼어 있는 존재입니다. 이미와 아직이라는 단어를 갖다가 늘 제가 정, 종종 말씀드리는데 우리 이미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늘나라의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아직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합니다. 못 볼 거를 보기도 합니다. 또 마음의 갈등도 일어나게 되고 풍랑도 일어나게 되고 또 태풍도 만나서 큰 재난을 만나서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아직입니다. 그때 늘 언제나 흔들리고 또 연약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것은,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일하신다는 것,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잠시 잠깐 두려워할 수 있고 잠시 잠깐 흔들릴 수 있고 잠시 잠깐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은 일곱 번 넘어도 일어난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일어나는 겁니까? 아니에요. 나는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일어날 힘조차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아멘.
나에게 다시 찾아와 주셔서 말씀하십니다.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아멘.
너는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주여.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살아갈 힘과 지혜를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일어나서 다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또 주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한 영혼 영혼들을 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언제나 이 둘 사이에 끼인 사도 바울의 갈등의 모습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을 자랑하면서 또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통해서 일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가 위해서 더 유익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아직 연약한 존재들에게 주의 말씀을 풍성한 은혜를 또한 나눠주기 위해서 또한 그러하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이 확실히 아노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희가 살 것과 아니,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를 위해서 내가 육신에 사는 것이 유익하고 그것이 너희 기쁨이 되는 것이 내가 기쁨을 위해서 내가 육신에 살고 있는 것이 더 너희에게 유익하고 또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하며 교제하면서 풍성한 은혜를 나누는 이 모든 것들이 내 육신으로 사는 것이 더 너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음. 아멘.
이런 아름다운 이 관계가 형성되면 더 좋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음.
무엇을 더 요구하겠습니까? 늘 언제나 사도 바울의 관심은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 은혜 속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힘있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주여.
맨날 한숨 푹 쉬면서 촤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옆에 사람도 팍팍 터집니다. 아침에 탁 일어나서 아, 피곤해 이렇게 말하면은 주위 사람은 다 피곤합니다. 더 힘듭니다. 아, 그러지 마시고 힘들고 어렵지만은 또 오늘도 힘차게 주의 은혜 가운데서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고 어, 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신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하루를 힘있게 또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음.
또 뭡니까? 자랑, 아, 나 이런 일에서 뭐 이런 의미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성도의 자랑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복음이고 말씀입니다.
음.
그리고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 받은 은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로 말미암아, 바울로 말미암아 더 풍성해진다는 겁니다. 실제 복음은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주는 거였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그들은 받았고 그리고 순간순간마다 오늘 이 빌립보를 쓰면서 야, 복음이 이렇게 전하나 저렇게 전하나 그리스도가 전해 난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 새로운 관점을 보는 겁니다. 바울 자신은 갇혀가지고 꼼짝 못하는 상황 속에서 자유롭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아, 복음의 진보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새로운 관점을 성도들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자랑이 더 풍성해지는 겁니다. 야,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는구나. 하나님 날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일하는구나.
저 나하고 맞지 않은 원수 같은 사람, 경쟁관계에 있는 저 사람을 통해서도 이렇게 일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새로운 관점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아, 좀 깨름직한데 마음에 안 드는데 그렇다고 원수처럼 대하거나 미워하거나 교제를 끊거나 그러지 않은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다 다시 보니까는 좀 안 좋은 동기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아, 그러라도 그리스도가 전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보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아 더 풍성해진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음.
예, 우리가 서로가 만나서 교제하는 모든 것 속에서는 이런 부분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새로운 관점, 우리 방법과 우리 길이 아닌 새로운 길을 보여주실 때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자랑이 풍성해지고 기쁨이 풍성해지고 구원의 믿음의 진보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됩니다.
아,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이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첫 발자국을 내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힘들고 지친 모습으로 첫 발자국을 내딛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속에서 아버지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이 하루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하나님이 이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선택권이 아닌 주님의 선택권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재능들을 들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참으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 일과를 마치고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흥얼거리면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세와 영광이 아버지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승리하십시오.